경우의 수 문제 일 번 해설하겠습니다. 일 번 문제는 m이 범위가 일에서 삼까지 주어져 있고 n의 범위가 일에서 팔까지 주어져 있는 데에서 두 자연수, 어, 자연수가 되도록 하는 순서상 엠엔의 개수를 구하시오라고 되어 있죠. 이 문제를 봐보면요. 일단은 경우 나누기 합의 법칙에 의해서 범위를 나눠야 되죠. 기준을 설정해서 나눠줘야 되는데 기준 나눌 때는 작게 나올 수 있도록 경우 나누는 것이 중요합니다. M을 기준으로서 경우를 나눠주게 된다면요. M이라는 값이 삼의 배수가 되느냐 안 되느냐에 따라서 경우를 나눠줄 수가 있죠. M이 삼의 배수로 모양이 만들어졌을 경우에 한해서는 n이라는 값이 여덟 개가 전부 가능해요. M이 삼의 배수가 되면은 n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모든 수가 가능하게 되는 거고요. M이라는 값이 일과 이라는 값을 가지게 된다면 n이라는 값은 사의 제곱수만 가능하게 되겠죠. 그래서 일하고 이의 세제곱인 팔밖에 안 되는 거죠. M의 두 가지 경우에 따라서 n이 두 가지 경우 존재하고 m이 한 가지 경우에 따라서 n이 여덟 가지 경우가 존재해서 전체적으로는 열두 개가 되겠습니다.